방송인 김구라 아들 그리가 8월 15일 방송된 JTBC 짠당포에 출연해 모친 빚을 대신 갚았다는 효자 면모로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날 그리는 아버지 김구라로부터 경제적 독립을 했다며 용돈은 안 받는데 어머니 도와드리는 걸 아버지가 조금 도와주신다. 외갓집에 의리로 해주는 게 있다 고 말해 시선을 모았다. 그리는 그것도 혼자 책임지고 싶지만 그렇게 되면 현실적으로 제가 쓸 돈이 없다. 사실 어머니 빚 갚고 돈 모은 지가 얼마 안 됐다. 아버지와 빚을 같이 갚았다 고 털어놨다. 이에 윤종신은 엄마는 그리가 다 챙기더라며 그리 효심에 감탄했다. 홍진경 역시 과거 그리가 어머니가 재배한 무를 사달라고 전화가 온 적이 있다며 구라 오빠가 아들을 잘 키웠다고 생각했다며 일화를 전했다. 김구라는 지난 2015년 8월 전처와 협의 이혼했다. 전처는 결혼 생활 당시 김구라 몰래 약 17억 원의 빚을 진 것으로 알려졌다. 이후 김구라는 3년 동안 48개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전처가 진 빚 17억 원을 모두 상환한 바 있다. 1998년생으로 현재 24세인 그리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김구라와 함께 모친 빚을 갚기 위해 노력했던 일화가 알려지며 감동을 안기고 있다. 앞서 그리는 2022년 KBS 2TV 가족관계증명서 갓파더에 출연해 성인이 된 후 출연료를 직접 관리한다며 성인 되고 처음 치킨 광고를 찍었는데 어머니 빚 갚아드리고 차도 샀다 고 전해 축하받기도 했다. 그리와 같이 열심히 방송 활동을 한 돈으로 부모 빚을 청산했다는 소식을 전해 많은 위로와 축하를 받은 스타들이 있다. 지난 2월 그룹 마마무 화사는 TVN 화사쇼에서 가족에게 한 선물에 대해 나는 빚을 갚아드렸다. 나도 멋있게 정장하고 싶었는데 부모님 빚을 처음 갚아드렸을 때 개운하고 우리 가족이 빚에 대해서 작아질 필요가 없겠다는 해방감이 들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한 것 같다. 고 효심을 드러내 눈길을 끌었다. 앞서 MBC 나 혼자 산다에서 화사 부친은 제작진과 인터뷰에서 화사가 모든 빚을 청산해 주었다. 덕분에 조금 편해졌다며 서울에서 혼자 살면서 먹고 싶은 것도 많았을 텐데 엄마 아빠가 제대로 못 해줘 미안하다 고 털어놔 뭉클함을 안긴 바 있다. 가수 금잔디도 부친 빚을 갚고 모친에게 아파트를 선물한 일화를 전해 화제를 모은 바 있다. 금잔디는 지난해 6월 MBN 속풀이쇼 동치미에 출연해 과거 부친 사업 실패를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다. 제대로 된 거처도 없이 대학교 학비를 구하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하며 학창 생활을 보냈다는 금잔디는 졸업 후 바로 부모 빚을 갚기 시작했다고 밝혔다. 금잔디는 대학교 수업이 끝난 뒤 나이트클럽, 카바레에서 노래를 부르며 약 18년간 빚을 갚았다며 총액이 10억이 조금 안 된다 고 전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그렇게 빚을 다 갚았다 생각했지만 부친의 숨겨진 빚이 더 있었다고. 금잔디는 그때부터 2년 동안 또 숨 쉬지 않고 일만 해서 다 갚았다. 엄마가 곰팡이 쓸어가는 월세방에 살았다며 빚을 다 갚고 아파트를 사들였다. 고 깊은 효심을 보였다. 가수 김준수는 2022년 채널A 신랑 수업에서 불우했던 과거사를 털어놨다. 김준수는 반지하에서 살았다. 열악한 곳이었다. 작은 빌라로 이사를 갔는데 어머니가 변기에 피를 토하시더라고 전했다. 김준수는 어머니가 간경화 투병을 했다며 나랑 형을 키우시려고 악착같이 사셔서 그런 게 아닌가라고 안타까워했다. 그렇게 김준수는 연예계 데뷔 후 첫 정산을 받아 19년 묵은 모든 빚을 청산했다고. 김준수는 빚이 많지 않았는데 그조차도 갚지 못했던 것이라며 빚을 갚고 나니까 나에게 남는 게 없더라. 엄마가 울면서 고맙다고 하시더라. 내가 잘 키워 주셔서 감사하다고 했다. 고 말했다. 2015년 그룹 업텐션으로 가요계 데뷔, 2019년 X11로 재데뷔한 김호석은 5년 만 첫 정산을 받고 부모 빚을 갚은 에피소드를 공개했다. 2020년 김호석은 MBC 라디오스타에서 5년 동안 연습하면서 부모님께 도움을 많이 받았다. 며 부모님이 빚이 약 1억 정도였는데 정산금으로 모두 갚아드렸다. 고 밝혀 놀라움을 안겼다. 1996년생으로 당시 24세였던 김호석의 어른스러운 면모가 깊은 감동을 안겼다.